혹시 요즘 유난히 어깨가 무겁거나 아침에 눈을 떠도 머리가 맑지 않고 멍한 느낌이 드시나요? 요즘 피곤해서 그렇겠지, 대부분 이렇게 넘기지만 그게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면요. 얼마 전 육십삼 세 한상훈 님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평소엔 퇴근 후 아내와 드라마를 보며 웃던 평범한 분이었어요. 그날 아침에도 평소처럼 식사를 마치고 출근 준비를 하신 뒤 화장실 좀 다녀올게 하시더니 잠시 뒤 쿵 하는 소리와 함께 쓰러지셨습니다. 놀란 아내분이 달려갔을 땐 이미 오른팔과 다리에 힘이 없었죠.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했어요. 그 말만 계속 울먹이며 반복하셨습니다. 그분은 결국 반신마비 판정을 받았습니다. 세 아이의 아버지였고 이 주 뒤면 둘째 딸 결혼식을 앞두고 계셨죠. 그날 이후 그 가정의 일상은 완전히 멈춰버렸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아직 남의 일처럼 들리시나요? 저는 이십삼 년간 뇌혈관 노화를 연구해온 뇌건강 박사 최부열입니다. 저도 한때는 믿었습니다. 나는 연구자니까 괜찮겠지, 우리 가족은 내가 잘 챙기니까 안전하겠지. 하지만 그 믿음은 어느 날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제 아버지 때문이었습니다. 평생 담배 한 번 안 피우시고 등산을 즐기며 누구보다 건강하셨던 분이었죠. 어느 날 아침 어머니의 다급한 전화가 왔습니다. 아버지가 화장실에서 나오질 않아. 달려가 보니 아버지는 쓰러져 계셨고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하셨습니다. 의식은 있었지만 이미 골든타임은 지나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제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뇌혈관 노화는 왜 이렇게 조용히 진행되는가? 그 진짜 원인을 찾기 위해 연구실의 문을 다시 열었죠. 그리고 알게 됐습니다. 이런 일이 하루에 사백 번, 즉 하루 사백 명의 가족이 같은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중 열 명 중 일곱 명은 전날까지 아무 증상조차 없었다는 사실도요. 수천 명의 데이터를 추적하며 깨달았습니다. 뇌경색은 절대 갑자기 오는 병이 아닙니다. 수년간의 식습관, 스트레스, 그리고 혈관의 노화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쌓인 결과입니다. 더 놀라운 건 육십 대 이상 열 명 중 여덟 명이 이미 무증상 뇌혈관 질환을 갖고 있다는 점이에요. 검사를 해보면 대부분의 분들이 나는 멀쩡하다 하시지만 그 속에선 이미 혈관이 좁아지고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조용한 시한폭탄입니다. 지금 거울을 한번 보세요. 한쪽 눈꺼풀이 살짝 처져 있진 않나요? 웃을 때 입꼬리가 양쪽이 다르진 않나요? 혹은 말할 때 혀가 약간 꼬이는 느낌, 그게 바로 몸이 보내는 작은 에스오에스 신호입니다. 우리의 뇌는 예민하고 한번 손상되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삼 년간의 추적 연구 끝에 확인했습니다. 특별한 약도 비싼 시술도 아닙니다. 비밀은 바로 마트에서도 쉽게 살 수 있는 세 가지 자연식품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섭취해도 뇌경색 위험을 최대 육십칠 퍼센트까지 낮추고 막혀있던 혈관의 탄력과 흐름을 되살릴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혈관 나이가 십팔 년 젊어진 사례도 있었죠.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아직 늦지 않았구나, 내 혈관도 다시 회복될 수 있겠구나, 그 확신을 반드시 얻으실 겁니다. 지금 댓글에 이렇게 적어주세요. 오늘부터 내 혈관을 지키겠습니다. 그 한 문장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아침에 늘 사과 반쪽 챙겨 드시지 않나요? 작은 습관 하나를 바꿔보세요. 진한 색 과일을 소량이라도 아침에 먼저, 그리고 저녁엔 달달한 간식 대신 과일로 교체해보세요. 딱 삼 주 만에 계단 오를 때 숨이 덜 차고 아침 멍함이 줄어들 겁니다. 오늘은 뇌경색 예방에 도움이 되는 세 가지 과일과 뒤에서 이어질 생활 예방법 전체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진한 보랏빛, 붉은색, 검은빛 과일이 각각 어디를 돕는지, 하루 어느 때 얼마나 무엇과 섞어 먹어야 흡수가 잘 되는지, 그리고 당 조절이 필요한 분은 어떻게 조절해야 안전한지 끝까지 보시면 구체적인 섭취 타이밍과 주간 루틴, 장보기 리스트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릴 겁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바꿔야 하는지 분명해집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혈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세 가지 과일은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하나는 혈관의 청소부이고, 하나는 뇌세포의 젊음 지키리며 또 하나는 혈류의 파수꾼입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막힌 혈관이 다시 열리고 노화된 뇌세포의 흐름이 회복되는 사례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 세 과일의 공통점은 진한 색입니다. 포도, 블루베리, 라즈베리 같은 베리류의 보라색과 붉은빛, 오디의 검은빛, 그리고 토마토의 진한 붉은색입니다. 이 색 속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안토시아닌과 레스베라트롤, 라이코펜입니다. 이 성분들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관벽의 염증을 줄이며 뇌로 가는 혈류를 다시 부드럽게 회복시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챕터에서 이 세 가지 과일의 과학적 근거와 어떻게 섭취하면 가장 효과적인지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분들을 보며 공통점을 찾았습니다. 뇌혈관이 조용히 막히는 사람들에게는 일정한 생활 패턴이 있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아주 작은 행동이 하루하루 쌓여 결국 뇌를 멈추게 만듭니다. 늦은 밤에 단 음식과 야식, 이게 정말 무서운 습관입니다. 밤 열 시가 넘어가면 우리 몸의 인슐린 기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낮에는 혈당을 잘 조절하던 몸이 밤이 되면 그 능력을 잃어버리는 거죠. 이 시간에 케이크나 과자, 라면 같은 탄수화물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혈액 속 포도당이 제대로 처리되지 못하고 그대로 남아서 혈관벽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혈관벽이 손상되면 그 자리에 염증이 생기고 그 염증 부위에 콜레스테롤과 칼슘이 달라붙어 플라크가 만들어집니다. 이게 반복되면 혈관은 점점 좁아지고 딱딱해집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관 안에 녹이 슬어서 물길이 좁아지는 것과 똑같은 원리예요. 국내 한 연구팀의 조사에 따르면 밤 열 시 이후 당분 섭취를 줄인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뇌혈관 질환 발생률이 사십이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저녁 간식이 정말 먹고 싶으시다면 사과 한 조각이나 견과류 몇 알 정도로 바꿔보세요. 짜고 기름진 음식의 반복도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짠 음식은 혈압을 끌어올립니다. 소금이 몸에 들어오면 혈액의 삼투압이 높아지면서 혈관 속으로 수분이 더 많이 끌려 들어옵니다. 그러면 혈액량이 늘어나고 혈관벽에 가해지는 압력이 높아지죠. 이 압력이 지속되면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탄력을 잃게 됩니다. 기름진 음식은 또 다른 문제를 일으킵니다. 포화지방이 혈액 속에 들어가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갑니다. 이 콜레스테롤이 혈관벽에 쌓이면서 플라크를 형성하는데 한번 생긴 플라크는 마치 돌처럼 딱딱해져서 쉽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이게 결국 어느 날 갑자기 혈류를 막고 뇌로 가는 산소를 끊어버리는 겁니다. 해외 한 연구팀의 보고에 따르면 하루 소금 섭취량을 오 그램 이하로 줄이면 뇌졸중 위험이 최대 이십삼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국물 요리를 좋아하신다면 국물은 조금만 드시고 건더기 위주로 드세요. 김치도 물에 한번 헹궈 드시면 염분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움직이지 않는 생활도 혈관에 치명적입니다. 삼십 분 이상 같은 자세로 앉아 있으면 다리 쪽 혈액순환이 느려집니다. 혈액이 다리에 고이면서 심장으로 돌아가는 혈액량이 줄어들고 결국 뇌로 올라가는 혈류도 감소하게 됩니다. 실제로 하루 여덟 시간 이상 앉아서 생활하는 사람의 뇌혈관 속 산소 공급량은 활동적인 사람보다 평균 십칠 퍼센트 낮습니다. 한 연구소의 발표에 따르면 하루 삼십 분 이상 걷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뇌경색 발생률이 사십 퍼센트 낮다고 합니다. 꼭 운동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움직이는 거예요. 삼십 분이 부담스러우시면 십 분씩 세 번으로 나눠도 됩니다. 티비 보다가 광고 나올 때 일어나서 집안을 한 바퀴 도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스트레스와 분노의 누적도 정말 위험합니다.
우리 몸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은 원래 위험 상황에서 몸을 보호하기 위한 건데 문제는 현대인들은 이 스트레스가 하루 종일 지속된다는 겁니다. 코르티솔이 계속 분비되면 혈관이 수축되고 혈압이 올라갑니다. 혈관이 팽팽하게 조여진 상태로 하루를 보내는 거죠. 분노도 마찬가지입니다. 화를 내는 순간 혈압이 급격히 치솟습니다. 이게 반복되면 혈관벽에 미세한 상처가 생기고 그 자리가 터지기 쉬운 약한 부분이 됩니다. 심리학 분야 연구에 따르면 만성 스트레스는 뇌졸중 위험을 이 배 이상 높인다고 합니다. 하루 오 분이라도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것만으로도 코르티솔 수치가 낮아지고 혈관이 이완됩니다. 수면 부족도 뇌에 치명적입니다. 뇌는 잠자는 동안 스스로를 청소합니다. 뇌척수액이라는 특별한 액체가 뇌 전체를 순환하면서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씻어내는 거예요. 이 청소 작업은 오직 깊은 수면 중에만 일어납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이 청소가 안 되고 뇌 속에는 독성 단백질과 염증 물질이 그대로 쌓이게 됩니다. 실제로 다섯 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은 일곱 시간 이상 자는 사람보다 뇌졸중 위험이 이 배 이상 높습니다. 수면의학 연구에 따르면 일곱 시간 이상 규칙적으로 자는 사람은 뇌의 자가 치유 능력이 월등히 높다고 합니다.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휴대폰을 멀리하고 방을 어둡게 만들어 보세요. 블루라이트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거든요. 방을 어둡게 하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크게 달라집니다. 물 부족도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물은 혈액을 움직이게 하는 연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혈액의 구십 퍼센트가 물입니다. 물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면서 흐름이 느려집니다. 특히 작은 혈관부터 막히기 시작하는데 뇌에는 이런 작은 혈관이 수없이 많습니다. 하루 오 컵 미만의 물만 마시면 혈액 점도가 높아지면서 혈전이 생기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의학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 하루 물 오 컵 이상 마시는 사람은 그 이하로 마시는 사람보다 뇌졸중 위험이 오십삼 퍼센트 낮다고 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시는 물 한 컵과 잠들기 전 마시는 물 한 컵이 정말 중요합니다. 밤사이 우리 몸은 호흡과 땀으로 많은 수분을 잃거든요. 이때 물을 보충해주지 않으면 새벽 시간대 혈액이 가장 끈적해집니다. 실제로 뇌경색이 새벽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이 여섯 가지 습관이 여러분의 혈관을 조용히 닫아갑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 여섯 가지를 의식적으로 피하기만 해도 뇌혈관 질환의 절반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반대로 혈관을 다시 젊게 되돌리는 하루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혈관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뇌혈관은 예외입니다. 뇌에는 놀라운 회복 능력이 있어서 손상된 부분 주위로 새로운 혈관이 자라나 기능을 대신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리듬으로 영양과 산소를 공급해주면 뇌는 스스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하루의 시간 순서대로 뇌혈관을 회복시키는 루틴을 그려볼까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미지근한 물 두 컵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차가운 물은 위를 자극해서 오히려 혈관을 좁아지게 할 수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은 몸에 부담 없이 흡수되면서 혈액을 묽게 만들어줍니다. 밤사이 여덟 시간 동안 물을 마시지 못했기 때문에 아침 혈액이 가장 끈적한 상태거든요. 이 물 두 컵이 뇌로 가는 첫 혈류를 깨웁니다. 그 다음 냉동 블루베리 오십 그램, 오디 삼십 그램, 요거트 한 컵을 함께 갈아 마셔보세요. 냉동 베리는 영양소가 그대로 보존되어 있고 일 년 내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와 오디는 공복일 때 흡수가 가장 잘 됩니다. 꿀 한 작은 술을 넣으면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요거트는 장 건강을 돕고 영양소 흡수를 높여주죠. 장이 건강해야 뇌도 건강합니다. 이 조합을 이 주만 드셔도 아침 멍함이 확실히 줄어드는 걸 느끼실 겁니다. 점심 식사 후 삼십 분 뒤에는 석류 주스 한 컵을 권합니다. 식사 직후엔 소화기관으로 혈액이 몰리는데 삼십 분 정도 지나면 소화가 어느 정도 진행되어 석류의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석류에는 혈관벽의 염증을 줄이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오후 두 시에서 네 시 사이는 혈당이 떨어지고 혈류가 느려지는 시간대라 이때 석류를 드시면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원활해집니다. 당이 걱정되신다면 물과 일 대일로 섞어 마시면 됩니다. 식사 후에는 가볍게 십 분만 걷는 것도 좋습니다. 십 분이면 우리 몸의 모든 혈액이 심장을 한 바퀴 돌고 오는 시간입니다. 십 분만 걸어도 전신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소화도 잘 됩니다. 회사에 계시다면 복도를 왔다 갔다 하거나 계단을 천천히 오르내리세요. 오후와 저녁엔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며 몸의 순환을 도와주세요. 어깨를 천천히 돌리고 목을 좌우로 기울이는 것만으로도 뇌로 가는 혈류가 좋아집니다. 목 양옆으로는 큰 혈관이 지나가거든요. 이 부분의 긴장을 풀어주면 뇌로 가는 혈류가 즉시 개선됩니다. 저녁 식사 후 두 시간 뒤에는 완숙 토마토 한 개 혹은 블루베리 한 줌을 드세요. 소화가 어느 정도 끝나고 몸이 쉬는 모드로 바뀌는 시간이라 이때 항산화 성분을 보충하면 잠자는 동안 혈관 회복이 더 잘 일어납니다. 토마토는 반드시 익혀서 드세요. 익힌 토마토가 생토마토보다 몸의 흡수가 삼 배 이상 잘 됩니다.
토마토를 가열하면 붉은 성분이 더 잘 나오거든요. 올리브 오일 몇 방울만 곁들이면 흡수율이 다섯 배 이상 높아집니다. 토마토 한 개를 올리브 오일에 살짝 볶거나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 저녁 식사는 가볍게 하는 게 좋습니다. 늦은 시간에 많이 먹으면 잠자는 동안에도 소화기관이 계속 일해야 해서 뇌가 제대로 쉬지 못합니다. 흰 쌀밥보다는 잡곡밥이나 현미밥이 좋고 채소를 많이 드시고 단백질은 생선이나 두부로 드세요. 기름진 고기나 튀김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식사 후엔 설거지를 하거나 가벼운 집안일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이세요. 밤 자기 전 십 분 모든 조명을 끄고 조용히 심호흡 세 번을 해보세요. 깊은 호흡은 몸을 편안하게 만드는 신경을 활성화시킵니다. 그러면 심장 박동이 느려지고 혈압이 낮아지며 혈관이 편안해집니다. 조명과 휴대폰을 멀리 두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휴대폰 화면의 푸른 빛은 잠을 돕는 호르몬 분비를 방해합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에 휴대폰을 멀리하고 조명을 낮추면 이 호르몬이 삼십 퍼센트 더 많이 나와서 수면의 질이 크게 좋아집니다. 잠들기 전 물 한 컵을 꼭 마시세요. 잠자는 동안에도 우리 몸은 호흡과 땀으로 물을 잃습니다. 대략 밤사이 오백 밀리리터 정도의 물이 빠져나갑니다. 잠들기 전 물 한 컵은 밤사이 혈액이 끈적해지는 걸 막아주고 새벽 뇌경색 위험을 크게 낮춥니다. 단 너무 많이 마시면 화장실 때문에 잠이 깰 수 있으니 반 컵에서 한 컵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렇게 하루의 흐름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혈관의 노화를 되돌릴 수 있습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이 루틴을 삼 개월간 유지한 사람들은 혈관 탄력이 평균 이십오 퍼센트 좋아지고 혈관 나이가 칠 년에서 십 년 젊어졌습니다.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닙니다. 단 하루라도 단 한 끼라도 바꾸는 것, 그 작은 시도가 뇌혈관의 방향을 바꾸는 첫 신호가 됩니다. 지금까지 함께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피해야 할 여섯 가지 습관은 늦은 밤단 음식과 음료, 짜고 기름진 식단, 오랜 좌식 생활, 스트레스의 누적, 수면 부족, 물 부족입니다. 지켜야 할 네 가지 루틴은 아침 물 두 컵과 베리 스무디, 점심 석류 주스와 삼 분 걷기, 저녁 토마토나 블루베리와 스트레칭, 취침 전 조명 낮추고 심호흡 세 번입니다. 이 작은 선택들이 쌓이면 혈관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당신의 몸은 스스로 회복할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못된 습관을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은 점점 좁아지고 어느 날 갑자기 막힙니다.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막혔던 혈관이 다시 열리고 뇌로 가는 혈류가 회복됩니다. 혈관 나이가 십 년 젊어지고 아침에 눈 뜰 때 머리가 맑아집니다. 계단 오를 때 숨이 덜 차고 기억력도 좋아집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정해보세요. 아침에 물 두 컵 마시기, 저녁에 블루베리 한 줌 먹기, 하루 삼십 분 걷기, 밤 열한 시 전에 잠자리에 들기. 이 중 단 하나만 시작하셔도 됩니다. 그 하나가 여러분의 혈관을 바꾸는 시작점이 될 겁니다. 이제 마음속으로 다짐해보세요. 나는 오늘부터 내 혈관을 지키기로 했다. 댓글에 여러분의 실천 계획을 남겨주세요. 저는 아침에 물 두 컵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저녁 블루베리 한 줌 챙기겠습니다. 이렇게 남기면 실천 확률이 높아집니다. 여러분의 한 문장이 다른 사람의 건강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관 나이를 십 년 젊게 만드는 한 가지 영양소와 혈관을 막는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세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혈관은 이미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만듭니다. 내일의 아침이 오늘보다 맑고 가벼워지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